아버지와 함께 오래된 사진첩을 넘기다가 초등학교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그 사진을 보니 문득 그날이 떠올랐습니다. 입학 전 친구들이 모두 실내화 가방을 준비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잠시 말씀이 없으시더니 방으로 들어가셨어요. 아버지는 종이봉투를 들어 보이며 당분간 이걸 써야 할 것 같다고 하셨어요. 화면을 두 번 눌러 제 이야기에 마음을 보내주세요. 다음날 학교에 갔습니다. 아이들은 알록달록한 실내화 가방을 사물함에 걸었어요. 저는 종이봉투를 사물함 구석에 조용히 넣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복도에 울렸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버지께 실내화 가방을 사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알겠다고 하셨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가방은 생기지 않았어요. 다시 종이봉투에 실내화를 넣어 다녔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침대 위에 파란색 자동차 그림이 그려진 실내화 가방이 놓여 있었어요. 너무 기뻐서 가방을 안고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그날 저녁 우연히 부엌에서 부모님의 대화를 듣게 되었습니다. 집안 사정이 어려워 아버지께서 끼니도 걸러가며 일하신다는 이야기를요. 새로 산 실내화 가방을 한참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일주일 후였습니다. 체육 시간에 운동장에 가방을 두고 갔는데 수업이 끝나고 돌아오니 가방이 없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천근만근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아버지께 가방을 잃어버렸다고 말씀드리며 엉엉 울었습니다. 아버지는 저를 조용히 안아주셨어요. 형편이 안 되어서 미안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날부터 다시 종이봉투를 들고 다녔고 아이들이 뭐라 하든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2달 후 아버지가 새 일자리를 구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첫 월급을 받으신 날 아버지와 함께 문구점에 갔어요. 아버지는 제일 튼튼해 보이는 실내화 가방을 골라주셨습니다. 그 가방은 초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사용했습니다. 끈이 떨어지면 어머니가 꿰매주셨고 더러워지면 깨끗이 빨아서 말렸어요. 한 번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두 번째 가방을 살 때 밤샘 일을 하셨다고 제가 우는 모습을 보고 빨리 사주고 싶으셨다고요. 그런데 제가 그 가방을 졸업할 때까지 소중히 써서 정말 고마웠다고 하셨습니다. 직장인이 된 저는 첫 월급으로 아버지께 좋은 가방을 사드렸습니다. 아버지는 한참 가방을 만지작거리시더니 이건 절대 잃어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부끄럽고 창피했던 그 종이봉투. 하지만 그 안에는 아버지의 미안함과 사랑과 최선이 담겨 있었다는 걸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도 가끔 그 시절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언젠가 제게도 아이가 생기면 그때의 아버지처럼 최선을 다하는 부모가 되고 싶다고요. 비록 부족하더라도 진심을 담아서요.